잘게 부숴줘? 응? 응? <clears throat> 투표하고 투표하는 곳이 우리 킹이 묻혀있던 공원 바로 앞에 초등학교거든요. 거기 투표하고 킹이도 만나고 지금 여기 스시집 앞에 아이들 간식하고 밥 좀 주러 왔어요. 네, 이 녀석이 있네요. 예, 요 태비 트릿 있죠? 좀 저렴한 거. 이거 제가 많이 사놨거든요. 한 봉에 이천 원 정도니까 애들 푸지게 먹어요. 자, 어? 어? 아유, 너도 구내염이 있구나. 약 줄게. 미안하다, 이걸 줘서. 아이고, 미안해. 티엔알 빨리 시행하면 애들 티엔알 시키고 좀 아픈 곳은 간단한 치료라도 해주고 좀 그래야 되겠어요. 근데 시청에 제 전화번호까지 남겨놨는데 아직 연락이 안 오네요. 수의사 협회랑 지금 추진 논의 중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양산은. 전화 주시기로 했거든요. 미안해. 사료 먹자, 사료. 아이고, 사료가 그대로 있네. <laughs> 습식만 어제 놔둔 거 다 먹고, 물도 깨끗하니 그대로고. 간식만 좀 챙겨놔주고 가야 되겠어요.